네, 저희가 오늘 부사 내용을 가지고 품사, 부사를 가지고 문장 이제 어떻게 순서 만드는지 배웠고요. 저희가 두 가지 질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부사 문장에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재 문법보다 앞에 페이지로 넘어가서 conversation 펼쳐서 같이 봐주실까요? 자, 우리 타이틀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Le temps passe très vite. 자, 예문에서도 제가 여러 차례 사용했죠. très 아주, vite 빠른 두 개 다 문장에서 부사로 사용이 된 문장이라서 시간이, 자, passer는 원래 시간이 뭐 지나다 이런 의미 있어서 직역하면 지나간다, 아주 빠르게, 그러니까 한국말로 뭐 시간이 아주 빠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activité, conversation, 대화문 통해서 부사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 중에서 있으면 찾아주세요. 자, 레아와 피에르 대화 한번 보겠습니다. On est quel jour aujourd'hui? 자, aujourd'hui 가 이 문장에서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라고 저희가 배웠죠. 자, 어순은 또 어디에 가능한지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지금처럼 문장의 뒤에 사용하셔도 되고 또는 이 aujourd'hui 라는 표현을 문장의 앞으로 빼서 aujourd'hui, 오늘, on est quel jour 라고 하셔도 같은 동일한 문장이 된다라고 제가 설명드렸어요. 자, 요일을 물어보는 방법이에요. 직역하면 우리가 있다, 무슨 요일 이렇게 돼서 오늘이 무슨 요일이야? 라고 물어보는 표현을 On est quel jour aujourd'hui? 또는 aujourd'hui on est quel jour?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 질문할 때 on est라는 주어 동사 썼으니까 대답도 마찬가지로 on est 하고 나서 요일, 뭐 나는 날짜를 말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뭐 날짜 이렇게 어순 넣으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on est vendredi, 오늘은 금요일이야. 자, 그랬더니 레아가 déjà le temps passe très vite. C'est le week-end demain 이라고 했죠. 자, déjà 단독으로 사용했지만 이 단어도 의미가 이미, 벌써라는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예요. 하지만 우리 뭐 단독으로도 쓸 수 있으니까 아, 벌써? 시간이 아주 빨라. 자, 문장 조금만 바꿔보겠습니다. 제가 너무 빨라, 좀 부정적으로 아, 시간이 요즘에 너무 빠른 것 같아 라고 되려면 très 대신에 trop라는 부사로 제가 대체해서 쓸 수 있다라고 했죠. 또는 뭐 부정적인 건 아니지만 très에 나는 어떠한 동의어를 찾아서 쓰겠다 라고 하시면 뭘 넣어주시면 될까요? tellement.
그죠? Tellement과 très는 동의어, 아주 정말로 라는 의미 가지고 있고 c'est le week-end, 주말이야, demain, 내일이. 자, demain이 마찬가지로 aujourd'hui 처럼 오늘이고 내일이니까 둘 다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라서 문장의 앞으로 빼도 상관이 없어요. Demain, c'est le week-end라고 해서도 가능하겠죠. 자, activité 두, 두 번째 마찬가지로 지금 레아와 피에르가 계속 대화를 하고 있어요. Est-ce que tu vas souvent au cinéma? Est-ce que tu vas souvent au cinéma? 부사 찾아보실까요? 부사는 souvent, 가는데 얼만큼 자주 가느냐, 빈도 표현할 수 있는 부사, 동사를 수식하는 부사. 그렇기 때문에 위치를 동사 다음으로 제가 넣었습니다. 영화관에 너 자주 가니? 라고 물어봤고 pas souvent. 자, 우리 문장 만들 때 당연히 여러분들이 입문부터 시작해서 이제 문장을 만들 때는 긍정문에서 부정문으로 바꾸는 연습을 하지만 우리 실제 말하기에서는 굳이 항상 문장에 주어가 늘 있고 동사가 늘 있어야 되는 건 아니라서 이미 질문할 때 너 자주 가니? 그러면 주어 동사를 생략하고 pas 다음에 이후로만 뭔가 붙이셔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자주는 아니야. Pas souvent. 뭐 너 매일 가니? Pas 아니야. Tous les jours. 이런 식으로 pas 다음에 내가 어떤 것을 아니라고 부정하는지 어, 단어 넣어주시면 되세요. 주어 동사는 생략이 된 문장이죠. 자, j'y vais une fois par mois. 자, 저희가 빈도를 나타내는 어떤 어, 표현이 있었고 여기서 처음 보신 거라면 요 정도 있겠네요. 자, Y로 표시된 이것은 어, 프랑스에서 대명사라고 해서 장소가 반복될 때 쓰는 대명사. 한국말로 그냥 거기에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얘가 영화관 자주 가니? 자주 가진 않아. 자주 가진 않지만 그곳에 그 영화관 거기에 une fois 얼만큼요? 한 번. Par 얼만큼요? Mois. 월에 한 번 간다라고 해서 저희가 par라는 어, 표현 한번 배웠었죠. 자, parce que 왜냐하면 je n'ai pas 없어 beaucoup de 많은 temps 시간이 많이 없다. 자, parce que라는 이유를 나타내는 표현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 절의 형태로 문장을 완성해 주셔야 되고, 자, 또 저희 부사 여기 나왔네요. Beaucoup 자체가 많은이라는 의미 가지고 있고 제가 명사의 수 또는 양을 표현할 때 무엇과 같이 쓰셔야 된다고 했죠? Beaucoup, de. 그리고 그 이후에는 관사 없이 명사를 넣어야 맞는 문장이라고 설명드렸기 때문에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나는 그냥 한 달에 한 번 간다. 그랬더니 et toi? 그랬더니 moi J'y vais, 나는 그곳에 영화관에 tous les week-ends, 마찬가지로 얼만큼 자주 가는지 빈도를 나타낸다. 근데 여기서 tous는 우리 지금 부사 파트에서 제가 썼지만 이 tout 자체는 부사가 아니고 형용사예요. 음. 그래서 뭐 모든 주마다 매주마다 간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activité trois 한번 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계속 제 설명드리면서 부사 어디 있지, 어떻게 사용됐는지 자치 찾아주시면 되세요. 자, Pierre. Salut Léa, comment vas-tu? 어떻게 지내? Je vais bien et toi? 여러분들이 프랑스 기초 처음 배우실 때 제일 많이 들어본 표현이죠. Je vais bien, 잘 지내. 또는 ça va bien 할 때 bien이 말 그대로 지내는데 어떻게 지낸다를 나타내는 부사, 절대 bon 사용하지 않으세요. 자, 뭐 어떻게 지내? 어, 나는 뭐 잘 지낸다. 너는? 이라고 물어봤더니 얘가 je suis trop fatigué. 부사 je suis trop fatigué. J'ai beaucoup de travail et je finis tard tous les jours 라는 문장까지 볼게요. 자, je suis fatigué, 피곤하다. 자, 제가 오늘 설명드렸던 게 beaucoup와 très와 trop를 나눈 구분이 과연 가능한가? trop, très보다는 더 부정적인 좀 강조하는 의미 쓸 수 있다고 했으니까 너무 피곤해. J'ai 가지고 있어. beaucoup de 많은 travail 내가 일이 너무 많고 je finis 마친다. tard 늦게 tous les jours 매일 늦게 마쳐 라고 해서 마치는데 언제 마친다? 그죠? 내가 뭐 가지고 있는데 얼만큼 가지고 있다 라고 해서 지금 제가 이렇게 괄호 표시를 하거나 동그라미 표시한 부분이 전부 다 문장의 부사로 보시면 되겠죠. 자, 그랬더니 레아가 아, mon pauvre Pierre, allez, courage. 마지막 문장에서 부사는 없어요. 자, 어떤 의미 가지고 있는 문장이냐면 pauvre는 직역하면 좀 불쌍한, 뭐 가난한 의미의 형용사예요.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어떻게 지내냐라고 안부를 물어봤는데 나 너무 피곤하고 맨날 일 많고 뭐 늦게 마쳐 라고 했더니 아, 우리도 안 됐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직역하면 갑자기 가난한, 불쌍한 보다는 나의 뭐 피에르가 좀 아, 안 됐네 어, 라는 표현이고 뭐 이름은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돼요. 그냥 mon pauvre까지 해서 명사화 시켜서 얘기할 수도 있는 표현이고 allez, 자 라는 좀 추임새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갑자기 가다라는 의미의 동사로 사용된 건 아니고요. 물론 동사의 변화지만 allez가 추임새처럼도 쓸 수 있는 단어 courage, 힘내, 용기 내 라는 의미로 보실 수가 있겠죠.